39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오늘 제목을 예수님의 습관이란 제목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말씀을 한 5분 정도 이렇게 전하고 이후에 우리 강사님 나오셔서 또 이렇게 저에게 좋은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하는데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이런 속담 알아요? 뒤를 이어보세요. 3살 버릇 몇 살까지 가요? 아, 예. 맞았습니다. 3살 버릇이 80까지 간대요. 무슨 얘기냐면 어릴 때 하던 습관이요, 나이가 들어도 계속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중요한 것을 하나 알게 되어집니다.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고요. 좋지 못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어떤 친구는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보면요, 몰래 가져오는 습관이 있어. 그럼 커서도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사람들은 그걸 도둑이라고 그래요. 자기가 좋아한다고 아무거나 주인한테 말 안 하고 갖고 오면 도둑이 되는 거예요. 어떤 친구는요, 그 전에 TV를 보니까 어떤 친구는 집에 할아버지도 있고 계시고 할머니도 계시고 어른들이 많이 사셔. 그러니까 얘가 5살, 6살짜리인데 맨날 인사를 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또 할아버지가 또 인사 가르쳐. 엄마 아빠한테도 어른한테도 인사하는 거야. 그 집에 손님이 오면요, 다 언제나 앞에 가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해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아유 예쁘다, 기특하다, 착하다 그래서 막 머리를 쓰다듬어 준 거야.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인사를 해요. 그런데 이 아이를 데리고 길에 나가잖아. 길에는 어른들이 많아요? 자기보다 어린 동생들이 많아요? 어른들이 많아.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어른이 지나가면 딱 서가지고 안녕하세요. 또 여기 어른은 안녕하세요. 또 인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뭐라 그래요? 어우, 착하다, 기특하다. 어우, 어린애가 이렇게 인사를 잘해? 그랬어요. 그런데 TV에 보니까 어떤 장면이 나온지 알아요?
핸드폰 가게 앞에 그 인사하는 로봇 있죠. 여자 예쁘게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인사하는 로봇 본 적 있어요? 그 로봇 앞에 딱 섰어요. 그랬더니 그 로봇 마네킹이 인사를 딱 하는 거예요. 이 아이는 어떻게 했을까? 또 안녕하세요 했어요. 또 가려고 하는데 또 그 인형이 또 인사해. 가려고 하는데 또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그것만 계속해서 1시간 동안 하는 거야. 그것도 뭐예요? 습관일까 아닐까? 습관이에요. 어릴 때 내가 어떤 습관을 갖느냐가 참 중요해요. 때로는 이제 좀 이렇게 파악도 해야 돼. 아, 저건 로봇이구나. 안 해도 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 그걸 잘 모르니까 어릴 때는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인사를 하는 거였어요. 자, 여러분은 어떤 습관들을 가지고 있나요? 저마다 습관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친구는요, 생각만 하면 코를 파. 코 판 다음에 먹어. 너희 반에 맞아. 어린이집에 그 친구 한 명이 코 파가지고 먹는 친구가 있대. 실명을 말하면 안 돼. 이게 좋은 습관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어떤 친구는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습관을 갖고 있어요. 그럼 다른 사람 잘 도와줄 수 있겠죠. 어떤 친구는요, 전략을 잘하는 친구가 있어요. 아껴 써요. 그러면 그 친구는요, 커서도 전략을 잘하고 아껴 쓰니까 뭐예요? 어쩌면 더 많은 돈을 모을지도 몰라요. 어떤 친구는요, 책 읽는 걸 좋아하는 습관이 있어. 그러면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뭘까요? 책을 많이 읽게 될 거예요. 여러분, 어릴 때 어떤 습관을 갖냐가 참 중요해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좋은 습관을 갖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서 한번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 라는 거죠. 보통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기게 되나요? 어떤 동일한 행태, 동일한 어떤 반응 양식 이런 것을 반복할 때 그래요. 어떤 분들은 그것을 보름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어지면 습관이 된다라고 그러고요. 어떤 분들 새로운 또 학설에는 아니다. 2주는, 3주는 해야 된다. 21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보름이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조금 늘어난 것 같아요. 시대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지속적으로 반복을 하게 되어지면 그게 습관이 돼요. 근데 반복한다고 지금 한 번은 아침에, 한 번은 점심에, 한 번은 저녁에 그러면 되나요? 아니요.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행동을 하게 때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어쨌든 사람마다 좋은 습관을 갖기 위해서 힘쓰고 애써야 할 겁니다. 왜? 좋은 습관이 나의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를 좌우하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우리 말씀을 읽은 가운데, 본문 가운데 예수님은 어떤가요? 오늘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무엇을 따라? 습관을 따라. 예, 습관을 따라 그랬어요. 예수님도요, 습관이 있었대요. 습관을 따라 어디 갔어요? 감람산에 갔어요. 거기서 뭐 했어요? 제자들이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있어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41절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뭐 했어요? 기도하여. 그럼 예수님의 습관은 뭐예요? 감람산 가는 게 습관이다. 1번. 2번 제자들과 함께 소풍 가는 거다. 3번 예수님은 산책을 하는데 어딜만큼 가냐면 돌 던질 만큼만 산책한다. 3번. 4번 예수님은 기도하시는 습관이 있다. 자, 1, 2, 3, 4번 중에 뭐예요? 4번. 예수님은요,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근데 그 습관적으로 기도하시던 장소 중에 하나가 감람산이었어요. 예수님은 중요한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요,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제자들을 뽑기 전에도요, 밤새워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요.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요, 40일 동안 광야에 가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셨어요. 그래서 기도하실 때 성령님이 도와주셨다, 천사가 하늘에서 도와줬다, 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기적도 나타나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의 습관이었습니다. 왜 오늘 이 말씀을 읽었느냐? 예수님이 기도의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들도 무언가 습관을 가져야 돼요. 어떤 습관을 가질 거냐? 습관은요, 엄청나게 크고 힘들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예, 쉬운 거예요. 항상 하는 거예요. 어떨 때는 신경도 안 쓰는 거예요. 신경도 안 쓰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되는 게 있어요. 그런데 신경을 안 쓰다 보면 좋지 못한 습관이 생겨요. 그래서 신경 써서 좋은 습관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 다니는 친구들은 몇 가지, 우리 선생님 성도님들도 몇 가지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따라합시다. 기도의 습관. 예수님처럼요. 기도의 습관. 두 번째, 예배 습관. 예배 습관. 세 번째, 무슨 습관일까요? 봉사 습관. 봉사 습관은 다른 말로 말하면 전도 습관. 네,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헌금 습관.
헌금도 사실은 습관처럼 해야 돼요. 근데 아무 느낌 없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주일날 왔을 때 헌금하는 것도 해야 돼요. 주일날 주일 헌금. 그래서 어떤 친구는 보니까 늦게 와가지고 헌금을 안 했어. 근데 우리 교회의 친구들은 참 대단한 친구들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 주에 2배로 하는 거 있지. 제가 이렇게 헌금을 보거든요. 이 친구가요, 지난주에 왔는데 헌금을 안 했어요. 뭐 늦게 와서 안 했는지 부모님한테 못 받아서 안 했는지 다음 주에 보면요, 평상시에 예를 들어서 1,000원을 했으면요, 그 다음 주에는 2,000원 들어가 있는 거 있지. 어떤 친구는요, 2주를 빠졌어. 그럼 세 번째 주에 왔어요. 그럼 얼마예요? 3,000원 하는 걸 봤어요. 근데 우리 교회 주일학교들이 대부분 다 그래요. 그러니까 참 부모님이 좋은 습관을 주셨구나. 그건 좋은 습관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내가 어떤 습관을 가질 것인가? 기도 습관, 예배 습관, 봉사 습관, 헌금 습관, 이런 습관들을 우리 예수 믿는 사람 가져야 되고요. 또 오늘 목사님 설교 끝난 다음에 우리 선생님 한 분이 나오셔서 우리 강사님이 이야기해 줄 겁니다. 내가 어떤 습관을 가져라 라고는 안 하실 거예요. 그런데 습관이 갖는 거, 작은 실천이 갖는 힘, 그 작은 실천이 어떤 영향력을 끼칠 것이고 그 작은 실천이 내 몸의 습관이 되어지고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거라고 하는 것을 알려줄 거예요. 제가 오늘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우리 강사님하고 같이 만나던 분 중에 한 분은요, 습관을, 작은 실천을 따라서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요, 책을 썼어요. 그 책을 발간했어요. 어떤 분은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또 다른 강사가 되셔가지고 또 여기저기 다니면서 강의도 하는 분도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여러분의 오늘 어떤 도전을 받고 어떤 습관을 갖게 될까요? 여러분 기대하면서 또한 잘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오늘 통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온전히 받으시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결단하고 우리에게 좋지 못한 습관들이 있다면 다 끊어버리고 없애주시고 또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고 인정하는 좋은 습관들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기도하는 습관 갖게 하시고 예배하는 습관과 충성과 봉사, 전도하는 습관과 또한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온전한 헌신의 습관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 후에 또한 우리 귀한 강사님 모시고 우리가 귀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우리에게 새로운 실천이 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새로운 습관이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요, 작은 실천의 힘이란 주제로 우리 정창근 간사님이 나오셔서 강의를 해주실 건데,